무대 직전에 각본에 수정이 들어가는 거 흔한 일이라니까? 그거 이상 무슨 설명이 필요한데 왜 이렇게 말대꾸가 많아. 그럼 나가. 꼴사납게 도망치라고. 그걸 네가 알아서 뭐 하려고. 강수연이나 따라가서 설명이라도 할 거니? 그럼 모르는 채로 있어. 너랑은 상관없는 일이니까. <laughs> 꽤 친해진 것 같다? 아니, 재밌게 얘기하는 것 같던데? 나 빼고 계속 얘기하지? 삐지긴 누가? 내가? 그게 뭐 삐진 거라고? 진작에 이렇게 했어야 했어. 내 욕심이 모든 걸 망친 거야. 그때 말했지. 꼭 내가 주인공이 아니더라도 피엔엠에서 마지막으로 함께한 시월 연극. 나는 꼭 성공하고 싶어. 내가 없이도 내 마지막 연극을 제대로 보여줄 수 있으면 나는 그 길을 선택할게. 수연이한테 몹쓸 짓 했던 그 새끼, 공연장 못 쓸 뻔해서 공연 취소될 뻔했던 거, 원작자가 태클 걸어서 각본 캔슬될 뻔한 거, 전부 내 부모님 때문에. 그러니까 나 때문이라고 얘기할까? 그렇게 설명하면 다들 뭐라고 생각할 것 같은데?